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은 여러분께 영어 공부와 관련하여 좋은 영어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고 싶은 게임은 주식회사 길에듀월드가 개발한 특허받은 길맥 초등영어 학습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특허와 온라인 영어학습 프로그램 등록을 받았으며 특허 내용을 토대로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아이디어와 학습 효과를 검증받아 개발한 게임입니다. 길 에드월드는 이 게임 이외에 영어 앱 아홉 개를 개발해서 현재 플레이스토어나 완스토어에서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 중에는 영어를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영어에 거부를 갖고 있는 아이들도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게임은 특히 이런 아이들에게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갖는 것 없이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영어에 흥미를 갖게 하여 영어를 잘할 수 있게 하는 영어학습 게임입니다. 어른들은 고스톱을 무척 좋아하시잖아요. 왜 어른들은 고스톱을 좋아할까요? 재밌고 나름대로 승리했을 때 성취감을 같은 것을 맛볼 수 있으니까요. 길맥 초등영어 학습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탭을 가지고 놀면서 즐거움과 성취감을 맛보면서 자연스럽게 초등 과정에서 배워야 할 영어 단어와 문장을 이 게임 하나로 확실하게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과외나 학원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게임에 대해서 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에, 그 길맥 초등학습 게임인데요. 에, 오늘 목적과 특징과 그 다음에 학습 효과, 에, 그 다운로드 받는 방법과 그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개발 목적은 학습의 오락성을 융합시켜서 학습자에게 영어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유발시켜 능동적으로 학습에 참여해서 영어를 재밌게 학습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학창시절에 자기가 흥미나 관심을 갖고 있는 과목이 점수가 잘 나왔던 것처럼 그 어린아이에서 그 영어가 잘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아이들에게 영어에 흥미와 관심을 갖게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학습 효과를 보겠습니다. 이 앱을 공부했을 때 기대할 학습 효과는 교과부가 지정한 초등 영단어 천팔백 단어와 문장을 영어학습 사 대 영역으로 학습할 수 있고, 그 학습하는 과정에서 초등영어 교과 과정은 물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일상생활의 기초적인 영어 회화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의 그 특징은 첫 번째로 교과부 지정한 초등영어 천팔백 단어와 영어 문장을 영어학습 사 대 영역, 즉 listening, speaking, reading, writing을 체계적으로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며, 두 번째 특징은 학습자가 그 영어 단어와 문장을 학년별로 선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어와 영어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그 언어별로 네 단계 중에 한 단계 선택해서 학습자가 수준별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자기 맞춤형 영어 학습 게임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국어는 음절 언어라 우리가 읽기가 쉽지만 영어는 강세 중심 언어에서 그 철자에 따라서 그 철자의 조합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기 때문에 영어는 혼자 공부하기가 어려운데, 이 길맥 초등영어 학습 게임은 우리가 그 원어민 발음과 문제에 대한 자세한 그 힌트, 설명 이런 것들을 수시로 볼 수 있어서 혼자서도 얼마든지 학습할 수 있는 신개념 자기주도 학습 게임입니다. 그 네 번째 특징은 에, 게임 특성을 강화해서 점수 시스템을 도입해서 그 문장을 맞췄을 때는 에, 십 점이 올라가고 에, 오답을 선택했을 때는 오 점이 감점돼, 감점돼서 에, 수시로 점수가 기록이 되면서 자신의 점수와 랭킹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떤 그 학습 의욕을 고취시켜서 지속적으로 에, 게임을 하도록 설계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앱으로 학습한 내용을 길에듀 교육 온라인 학습 시스템을 통해서 학년별 구성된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문제를 그 푸는 과정에서 체계적으로 그 학습자의 진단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에듀 교육 웹사이트는 퍼즐 점 넷입니다.
그래서 에, 그 네이버에서 길에듀라고 치면 에, 이렇게 사이트 들어올 수 있는데 에, 길에듀 교육 사이트 들어와서 여기 보면 에, 온라인 학습 프로그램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면 온라인 시험이 나왔습니다. 요걸 클릭해 주세요. 이걸 클릭하면 에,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로그인을 꼭 해야 됩니다. 로그인 해야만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에, 로그인해서 요 온라인 시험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내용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 학년별로 유치원생, 초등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이렇게 학년별로 에, 각각 천오백 개 문제에서 이천육백 개 문제가 에, 듣기, 말하기, 쓰기 다양하게 그 에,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에, 온라인 학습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에, 게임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에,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 에, 사람들은 에, 플레이스토어나 완스토어에서 에, 기, 에, 그 네이버에서 검색한 다음에 이렇게 이런 에, 그 아이콘에 들어가서 검색창에서 길맥이나 길에듀를 치면 이 아이콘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다운받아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게임을 이용하고자 하는 유저들은 길에듀 홈페이지에 에, 접속해서 영어학습 게임을 클릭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에, 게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에, 설명하겠습니다. 그 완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앱이나 탭을 이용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 회원 가입을 한 후 로그인합니다. 요 회원 가입할 때 주의할 점은 에, 그 메일 주소를 정확히 입력하고 그 다음에 비번을 간단하게 주시, 에, 하고 기억하기 좋은 걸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에, 로그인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게임 시작을 바로 누르지 말고 꼭 게임 정보를 먼저 누른 다음에 누른 다음에 에, 목적 방법이 있는데 특징, 학습효과, 그래서 방법을 클릭해서 에, 요거를 꼭 학습해야 됩니다. 여기 잠깐 보면 이 넥스트는 같은 단계에서 다른 문장을 학습하고자 하는 경우에 클릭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메뉴 버튼은 게임을 중단하거나 또는 학년을 바꾸거나 또는 다음 학습 내용을 학습하고자 하는 경우는 주메뉴 버튼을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같은 문제 중에서 더 높은 단계로 학습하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즉 일 단계에서는 단어를 학습했는데 문장으로 학습하고자 싶은 경우는 삼 단계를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영어 예문을 듣고 문제를 푸는 경우는 사 단계를 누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여러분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홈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게임에 대한 에, 에, 설명 드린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요 다음 레벨, 주메뉴, next 버튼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 점수가 나옵니다. 순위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게임 시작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학년을 선택할 수 있고 학년에서 레벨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국어 선택하고 단계 선택할 수 있습니다. next 버튼을 누르면 게임 실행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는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의 레슨 일입니다. 레벨 일 단계입니다. 그러면 국어 의미를 보고 국어 의미에 맞는 영어 단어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친절한에 맞는 영어 단어 kind를 드래그해서 올려, 에, 올리면 정답이 맞으면 이게 폭죽이 터, 터지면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어려운 단어는 발음을 눌러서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그 다음에 힌트를 눌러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한 다음에 요 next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단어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길맥 초등영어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아무리 아름다운 것도 내가 눈을 떠야만 볼 수 있는 것처럼 아이들 영어 공부 어떻게 시킬까 늘 고민만 하지 마시고 특허받은 길맥 초등영어 게임으로 간단하게 해결해 보세요. 여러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아이들에게 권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이 게임을 강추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 luck to you. 감사합니다.